돌실나이의 새로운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은 짧은 울조끼에 함께 입으실 수 있는 편안한 속저고리와 바지입니다. 들꽃자수가 놓여져 있는 울자수 조끼는 겨자색과 검정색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코트 안에 부피감 없이 입으실 수 있도록 울 소재를 사용해서 따뜻하지만 가볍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주머니가 양쪽에 실용적으로 들어있습니다. 조끼 안에 함께 코디해 입은 이 속저고리는요, 떡살 문양을 넣어서 제직을 한 면 혼방 소재로 신축성이 뛰어나고 부드럽습니다. 특히나 이렇게 터틀넥이 높으면 답답할 수가 있는데 귀여운 모양의 터틀넥에 목에 닿는 부분에는 이렇게 순면으로 배색을 넣었고 이 꽁무니 배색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아플리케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함께 입고 있는 이 바지는 차콜 그레이와 베이지 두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울 혼방 소재라 가볍고 따뜻합니다. 허리가 전체적으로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로 편안하고요. 안에 살에 닿는 부분은 안감이 전반적으로 들어있어서 부드럽습니다. 돌실나이의 시그니처, 이 고름 장식, 자락 장식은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보리수 장식이 넣어져 있고요. 큼직한 주머니와 뒷주머니에 장식이 달려있어서 엉덩이에 볼륨감을 살렸습니다.